이 친구, 어? 아, 이거 차는 깨끗해요. It's clean. 어? 이거 단순 교환 말고 사고 이력도 없고, 어? 21년 2월 출고, 주행거리가 이게, 하게, 요요요요, 요거, 요거, 4만 5천, 새 거다, 새 거. 거기다가, 연비 좋은 디젤 엔진, 이 뒤져, 뒤져. 4MATIC. <laughs> 아, 4MATIC. 사륜구동. 아, 힘이 좋다는 얘기지, 나처럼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의심 많은 언니들. 그런 거는 이따가 성능 점검 기록 보면 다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이게 경매 차량이라서 그래. 뭔 말인지 알지? 어? 우리가 또 warranty 넉넉하게 챙겨주잖아. 어떻게 계약 go go? 응? 아, 이게 지금 엄청나게 싸게 나왔다니까. 지금도 저기 이거 뭐 하나, 둘, 셋. 이거 지금 계약금 안 걸잖아? 그럼 놓친다고 봐야 돼. 954 매틱 저거. <laughs> 뭐 타보면 뭐 알아? 이 차는 느끼는 거야. 이 심장 소리 지금도 안 들리나? 아유, 이 언니들. 언니들이 차에 대해서 이거 잘 모르니까, 어? 그리고 이쪽 룰이 그래요, 룰. LUL. 저희 그 계약금 먼저 걸고, 그 다음에 취송도 하고. 오케이? 어?